아저씨, 저 오늘 참 좋았어요. 언제 또 뵐 수 있을까요?
이 한마디를 듣는 순간 그 남자는 집에 돌아가서도 계속 그 말을 떠올렸을 거예요. 그 목소리, 그 미소, 그때 그 눈빛까지요. 특별한 걸 한 것도 아닌데 왜 자꾸 생각이 날까요? 사람 마음이 참 묘해요. 함께 있을 땐 당연하다 여겼는데 헤어지고 나니 자꾸만 그 사람이 떠오르는 거예요. 혹시 당신도 그런 경험 있으세요? 누군가와 시간을 보낸 뒤에 며칠이 지나도 그 사람이 자꾸 떠올랐던 적 말이에요. 그 사람은 뭔가를 애써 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보고 싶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이었죠. 그게 바로 그리움이에요. 우리 나이가 되면 외로움이 더 크게 느껴지잖아요. 자녀들은 다 커서 각자 바쁘게 살고 옛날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이 뜸해지고요. 그러다 누군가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면 처음엔 설레지만 금방 불안해져요. 내가 너무 적극적이면 부담스러워할까, 연락을 자주 하면 귀찮아할까, 이런 걱정들이 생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예 마음을 접어버려요. 이 나이에 무슨 연애야 하면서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나이가 들어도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그리워지는 건 참 소중한 거예요. 어떤 할머니가 계셨어요. 71세셨는데 남편을 먼저 보내고 10년을 혼자 사셨대요. 그러다 동네 경로당에서 한 남자분을 만났답니다. 특별히 잘생긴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었는데 함께 있으면 편했대요. 그분은 할머니를 너무 쫓아다니지도 않고 그렇다고 무심하지도 않았어요. 딱 적당한 거리에서 따뜻하게 대해줬죠. 시간이 지나면서 할머니는 그분이 안 보이는 날이면 자꾸 생각나더래요. 오늘은 경로당에 안 오셨네, 이런 생각들이 자꾸 들면서 가슴이 두근거렸대요. 처음엔 이 나이에 이럴 수 있나 싶어서 부끄러웠지만 나중엔 깨달았답니다. 아, 이게 그리움이구나. 결국 두 분은 6개월 후에 재혼하셨어요. 지금도 행복하게 사신답니다. 할머니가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절 그립게 만들었어요. 너무 가까이 오지도 않고 너무 멀리 가지도 않으면서 딱 보고 싶을 만큼의 거리를 유지했죠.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할 내용이에요. 어떻게 하면 상대방이 나를 그리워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밀당이나 연락 끊기 같은 얕은 기술이 아니에요. 진짜는 마음에 오래 남는 기분을 남기는 거예요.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겉모습보다 마음결이 더 중요하잖아요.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건 항상 다 주는 사람은 기억에 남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하죠. 늘 있는 건 소중한 줄 모르거든요. 물이 풍족하면 목마름을 잊고 햇살이 따뜻하면 그 고마움을 잊어버려요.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에요. 어떤 남자분이 당신한테 관심이 있다 싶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 문자를 보내고 전화하고 만나자고 하죠. 처음엔 기분이 좋아요. 하지만 한 달쯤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관심이 당연하게 느껴져요. 오히려 하루 연락 안 오면 왜 오늘은 연락이 없지? 하면서 섭섭해하게 되죠. 반대로 당신이 그 남자분한테 늘 다 잘해주면요? 똑같아요. 그분도 당신의 친절을 당연하게 여겨요. 그래서 중요한 게 간헐적 친절이에요. 평소엔 적당히 거리를 두다가 정말 필요한 순간에 따뜻하게 다가가는 거죠. 68세 되시는 한 분 이야기예요. 등산 모임에서 남자분을 만났대요. 처음엔 그냥 인사만 하고 지냈는데 어느 날 그 남자분이 등산하다가 발을 삐끗했어요. 그때 그분이 조용히 다가가서 괜찮으세요? 제 팔 잡으세요 하면서 부축해줬답니다. 그 한 번의 따뜻함이 남자분 마음에 깊이 남았대요. 그 남자분이 나중에 말씀하셨어요. 평소엔 조용하신 분이라 별로 신경 안 썼는데 그날 딱 필요한 순간에 도와주시더라고요. 그 뒤로 자꾸 그분이 생각났습니다. 이게 간헐적 친절의 힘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항상 챙겨주는 대신 중요한 순간을 기억하세요. 상대방이 힘들어 보일 때 조용히 커피 한 잔 건네고 비 오는 날, 우산이 없다면 제 거 같이 쓰세요 하면서 살짝 다가가는 거예요. 이런 작은 순간들이 그 사람 마음에 그리움으로 쌓여요. 두 번째는 처음을 함께 만드는 거예요. 우리 나이가 되면 이미 다 해본 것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해요. 새로운 처음을 함께 만드는 게요. 72세 할머니 사례예요. 남편 없이 40년을 사셨는데 교회에서 한 남자 권사님을 만났대요. 그분이 처음으로 미술관에 데려가 줬답니다. 평생 그림이라고는 달력 그림밖에 안 봤는데 진짜 미술관에 가서 그림을 보니까 너무 신기했대요. 그날 이후로 할머니는 그 권사님이 자꾸 생각났답니다. 그림을 볼 때마다 그분이 떠올랐고 미술관만 지나가도 그날이 기억났대요. 그분이 저한테 새로운 세상을 보여줬어요 하시더라고요. 거창한 거 아니어도 돼요. 처음 가보는 카페, 처음 타보는 기차, 처음 먹어보는 음식. 그게 특별해서가 아니라 당신과 함께여서 특별해지는 거예요. 그 순간 상대방은 마음속에 새겨요. 내 인생에서 이건 저분과 처음 해본 거야. 그리고 나중에 그 장소를 지나가면 당신이 떠올라요. 세 번째는 감정을 다 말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나이 되면 솔직하게 사는 게 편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있는 걸 다 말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당신 보고 싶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생각했어요. 이런 말들을요. 표현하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너무 다 말해버리면 상대방은 더 이상 궁금하지 않게 돼요. 그래서 때로는 말하려다가 멈춰보세요. 뭔가 하려다 그냥 미소만 짓고 넘어가세요.
이런 상황이에요. 같이 공원을 산책하고 있어요. 상대방이 무슨 생각해요? 물어봐요. 그때 당신 생각했어요. 이렇게 다 말하지 말고 그냥요 하면서 살짝 웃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은 궁금해져요. 뭘 생각했을까? 나한테 할 말이 있었나? 그날 밤 그분은 집에 가서도 당신 표정을 떠올릴 거예요. 이렇게 여운을 남기는 사람이 자꾸 생각나는 사람이에요. 다 설명하고 다 보여주는 사람보다 조금 남겨두는 사람이 마음에 오래 남아요. 네 번째는 자기 시간을 지키는 거예요. 사람 마음은 너무 가까우면 숨이 막히고 적당한 거리에 있을 때 비로소 그리움이 생겨요. 틈이 있어야 그리움이 들어갈 자리가 생기거든요. 어떤 여자분이 계셨어요. 혼자 있는 시간을 참 좋아했대요. 오전엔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고 오후엔 산책하고 저녁엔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시간을 가졌죠. 남자분은 처음엔 섭섭했답니다. 왜 나랑 같이 안 있으려고 하지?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남자분 마음엔 이상한 감정이 싹 텄어요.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오늘은 어떤 걸 하고 있을까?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그녀가 궁금해지기 시작했답니다. 같이 있을 땐 몰랐는데 혼자 있을 때 더 생각나게 하는 여자였던 거죠. 이게 자기 시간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의 매력이에요. 자신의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은 상대에게 의존하지 않아요. 남자는 그런 사람을 보면 더 다가가고 싶어져요. 하루 종일 연락하는 관계보다는 서로의 하루를 존중하고 각자의 시간을 살아가는 관계가 더 오래가요. 그리고 더 많이 보고 싶어 더 깊이 그리워지게 만들어요. 혼자 있는 시간, 그건 외로운 시간이 아니라 내 매력을 키우는 시간이에요. 하루에 일부는 연락을 끊고 전화기를 멀리 두고 내 삶에 집중하세요. 그 시간이 당신을 더 빛나게 하고 상대에게 더 매력적으로 비춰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문득 당신을 떠올릴 거예요. 요즘은 뭐 하고 계실까? 괜히 연락하고 싶네. 그게 바로 그리움의 시작이에요. 다섯 번째는 칭찬은 짧게, 눈빛은 길게예요. 남자의 마음은 조금 독특해요. 칭찬을 듣는다고 다 행복해지는 게 아니고 존중받는 느낌이 있어야 마음이 열려요. 잘했어요. 멋있어요. 말로 칭찬을 하면 처음엔 웃어요. 그런데 그게 자주 반복되면 그저 인사말처럼 느껴지기 시작하죠. 하지만 말없이 눈빛으로 전해지는 감정은 오래도록 남아요. 이런 상황이에요. 그 사람이 무언가를 해냈을 때 말하지 않아도 그냥 조용히 바라봐주는 거예요. 그 순간 남자는 그 눈빛 속에서 자신의 가치를 확인해요. 말로 칭찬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대신 따뜻하게 바라봐 주세요. 그 사람이 작은 일이라도 해냈을 때 그저 가만히 미소 지으며 눈을 마주쳐 주세요. 그 눈빛 하나면 그 사람의 자존심은 가볍게 올라가고 당신은 기억에 남는 사람이 돼요. 칭찬은 짧을수록 깊어져요. 정말 멋졌어요. 딱 한마디만 해도 충분해요.
특히 나이 들어서는 말보다 느낌이 더 소중해지잖아요. 말이 많아지면 가볍게 느껴지고 말이 짧아지면 진심처럼 들려요. 진짜 멋진 사람은 말로 감동을 주지 않아요. 표정으로 눈빛으로 상대 마음에 여운을 남겨요. 여섯 번째는 대화보다 기분을 남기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말 잘하는 사람보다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했던 사람을 더 오래 기억해요. 어떤 여자가 있었어요. 많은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저 고개 끄덕이며 들어주고 필요할 때 짧게 위로해줬어요. 괜찮아요. 당신이라면 잘 해낼 거예요. 그 말이 대단한 건 아니었는데 남자는 이상하게 그 여자의 말투와 표정을 잊을 수가 없었대요. 왜일까요? 남자는 자기 얘기를 잘하지 않기 때문에 누군가 자기 마음을 읽어주는 것 같은 순간을 강하게 기억해요. 말을 잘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정확한 단어를 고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대신 그 사람의 기분에 귀 기울여 주세요. 말을 끊지 말고 중간에 훈수 두지 말고 해결책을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조용히 그 사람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세요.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 그 사람은 문득 생각하게 돼요. 그땐 나 참 지쳐 있었는데 그 사람 덕분에 마음이 풀렸었지. 그 기억 하나로 당신을 다시 보고 싶어지게 되는 거죠. 일곱 번째는 말은 짧게, 자존감은 깊게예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인정해주는 사람을 잊지 못해요. 특히 남자는 비난엔 예민하고 존중엔 약해요. 그걸 왜 그렇게 했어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좋은 뜻이었지만 이런 말들이 상대의 기분을 쿡 찌르는 순간이 돼요. 반대로 무조건 칭찬한다고 해서 상대가 진심으로 감동하는 것도 아니에요. 진짜 자존감을 살리는 말은 작고 조용하지만 상대에게 존경의 느낌을 주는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그건 아무나 못하죠. 당신이니까 해낸 거예요. 이 말은 상대를 띄워주는 동시에 나는 당신을 믿어요라는 신뢰를 담고 있어요. 어떤 남자가 있었어요. 일터에서 매일 혼자 고생하고 있었대요. 말없이 묵묵히 일했는데 누구도 알아주지 않았죠. 그런데 어느 날 함께 있던 여자가 조용히 이렇게 말했답니다. 당신은 참 책임감 있는 사람이에요. 누가 안 봐도 그건 알겠어요. 그날 이후 그 남자는 그 여자를 계속 생각하게 됐답니다. 왜냐면 그 한마디가 자신을 다시 일으켜줬기 때문이죠. 그 사람 앞에선 스스로 괜찮은 사람처럼 느껴졌고, 그래서 그 사람이 보고 싶어졌던 거예요. 상대가 말했을 때 논리로 반박하지 말고 그 안에 담긴 감정에 공감과 신뢰로 반응해 보세요. 그럼 상대는 당신 앞에서 더 당당해지고 싶어 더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어져요. 그걸 가능하게 해준 당신을 잊지 못하게 돼요. 자존감을 세워준 사람은 기억 속에 오래 남고 자주 떠오르게 돼요. 이게 바로 말투가 품격을 만든다는 이유예요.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상대를 기분 좋게 만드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당신을 떠올릴 때 이렇게 생각하게 해보세요. 그 사람 앞에선 내가 좀 더 괜찮은 사람 같았어. 이 한 줄 기억이 그 사람 마음을 오래오래 붙잡아두게 돼요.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중요한 걸 알려드릴게요. 적당한 스킨십이에요. 우리 나이가 되면 조심스럽죠. 손 한번 잡는 것도 용기가 필요하고요. 하지만 작고 자연스러운 터치는 상대방 마음을 움직여요. 이런 상황이에요. 같이 걷다가 신호등 앞에 섰을 때 위험해요 하면서 팔을 살짝 잡아줘요. 아주 짧게요. 그때 상대가 깜짝 놀라며 팔을 빼거나 긴장한 표정으로 거리를 벌린다면 아직 조심해야 해요. 반대로 그 터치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말을 이어가며 웃는다면요. 그건 마음이 열려있다는 뜻이에요. 사람의 몸은 마음보다 더 정직해요. 입으로는 괜찮다고 해도 몸이 긴장하면 아직 때가 아닌 거예요. 또 이런 상황도 있어요. 같이 앉아 있는데 뭔가 재미있는 얘기를 하다가 무심한 듯 가볍게 상대 팔을 톡 치는 거예요. 그때 상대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면서 편안해 보인다면 좋은 신호예요. 하지만 슬쩍 몸을 돌리거나 팔을 거둔다면 아직은 천천히 가야 해요. 중요한 건 자연스러움이에요. 억지로 하거나 과하게 하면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해요. 대신 정말 필요한 순간에 아주 짧게 스치듯이 하는 거예요. 그럼 상대방은 그 순간을 계속 떠올려요. 그때 그 느낌이 뭐였지? 하면서요. 이제 당신은 그 사람에게 그리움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항상 곁에 있지 않아도 괜찮아요. 많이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기분을 남기고 느낌을 남기고 자존심을 살려준 기억을 남기세요. 그럼 시간이 지나도 그 사람 마음엔 이렇게 남을 거예요. 그 사람은 이상하게 자꾸 생각나. 그 사람만큼 편했던 사람은 없었어. 그렇게 당신은 그 사람의 인생의 흔적이 아니라 여운으로 남게 될 거예요. 우리 나이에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또 그리워지는 건 정말 축복이에요. 그건 우리가 아직도 사랑할 수 있다는 증거니까요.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할 필요 없어요. 오히려 지금이 진짜 사랑을 할 수 있는 나이예요. 젊었을 땐 조급했지만 지금은 여유가 있잖아요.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내가 누구인지 알아요. 억지로 맞출 필요도 없고 가면 쓸 필요도 없어요. 그냥 편하게 있는 그대로 만나면 돼요. 그게 바로 노년의 사랑이 더 아름다운 이유예요. 오늘 이야기가 당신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혹시 주변에 외로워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분한테도 새로운 인연을 만날 용기가 생길 거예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노년의 연애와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가져올게요. 어떻게 첫 데이트를 준비하는지, 자녀들한테 어떻게 말하는지, 재혼은 어떻게 준비하는지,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들도 하나씩 나눌 거예요. 당신의 인생 이막에 멋진 사랑이 찾아오길 진심으로 바라요. 누구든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당신의 마음이 아직도 따뜻하게 뛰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좋은 인연 만나세요. 그리고 꼭 사랑하세요.